지난 날들을 잊지 말아줘요.
날 성에 가면 변기를 띄우세요.
음, 두비두와 두비두와
두비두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. 두비두바 두비두바 날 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. 두비두바 두비두바
어디를 가도 반짝거릴 텐데.
음, 에 뚜루뚜 성에 가면
이 아가씨는 내가 이쁘니까 해주지.
뭐야?
얘는 이쁘지도 않은데 뭘.
내가 어디가 내가 제일 예쁜데?
아니야.
혜림이 내가 아
아니, 혜림이가 이쁘.
엄마, 엄마도 예쁜데.
엄마가 예뻐?
엄마도 예쁜데.
엄마가 어디가 이뻐? 너가 예쁘지.
많이 중요한 것 같는데.
엄마의 가위를 줘.
병아리.
<laughs>
뜨거워? 우와.
신기하다, 이렇게 보니까. 어떻게 했다고?
아,
에
에.
두비두와 두비두와.
아, 영상이야?
어, 가까이 와봐, 일로.
왜?
<laughs> 우와, 멋있다.
해주세요.
아, 야, 뒤에 부끄러워해. 둘이서 지난 날을 잊지 말아줘요.
날 성에 가면 변기를 띄우세요.
두비두와 두비두와
함께 못 가서
정말 미안해요. 두비두와 두비두와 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. 음, 안녕 안녕 내 사랑.
혜림이 춤.
<laughs>
돌아.
아빠 돌아.